추진하게 된 목적 및 배경은 첫째, 각종 교내외 행사, 체육수업 활동 및 학부모와 지역 주민의 문화체육 공간으로 활용하여 학생들의 건전한 정신, 건전한 신체 함양 및 지역 주민의 생활체육 활성화를 실현하고자 함입니다. 둘째, 급식소 현대화로 위생적이고 쾌적한 급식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규모는 1층 급식소, 2층 체육관으로 연면적 약 1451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위치는 운동장 서편 학교 출입구 근처가 될 예정입니다. 예산은 총 사업비 약 44억 8,700만 원이며 특별교부금 5억 5,300만 원, 지자체 7억 7,600만 원, 지방비 31억 5,800만 원입니다. 사업 추진 경과 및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19년도에 이미 체육관 및 급식소 증축 추진 계획을 수립하여 안산교육청에 제출하였으나 탈락하였습니다. 2020년도에 다시 추진 계획을 수립하여 제출한 결과 21년도 2월 안산시 지방재정투자심사를 통과하였고 21년도 3월 특별교부금을 확보하였습니다. 21년도 8월 공공건축 사전 검토 및 공공건축 심의를 받았으며 사업비가 중간에 늘어나는 관계로 21년도 11월에 경기도 교육재정 투자심사를 받아 승인받았습니다. 21년도 12월에 선화의 염창선 건축가님께서 제출하신 설계 공모작이 선정되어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22년도 5월까지 설계 용역을 진행 완수할 예정이며 한 6월까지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22년도 한 6월 말이나 7월부터 해서 공사를 착공해서 23년도 4월쯤 능길초 체육관 및 급식소 증축 공사는 완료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 선화의 염창선 건축사님께서 본격적으로 공모 설계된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연말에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좀 참석해 주셨지만 하여튼 오늘 그 자리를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서화건축사 사무소의 염창선 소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공모안에 대해서 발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전체적인 과업의 개요, 그다음 설계 공모안, 그다음 향후 추진 일정 계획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의 목적 및 추진 경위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 그 학교의 체육관이나 급식소들이 많이 증축하고 있습니다. 이런 체육관 증축을 통해서 학생과 지역 주민들의 어떤 다양한 소질 개발이나 문화공간을 창출하고, 그리고 미세먼지나 날씨 등의 각종 외부 요인 등 교내 활동이 가능한 실내 체육관의 요구가 많이 부합되고 있습니다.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식시설 또한 HACCP 기준에 부합하도록 개선해서 급식 만족도 제고를 위해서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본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10월에 설계 공모를 통해서 12월 달에 당선작이 선정이 되었고 22일 날 설계 계약을 했으며 금일 설계 용역 착수 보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내년 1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3월 달에 각종 인허가 및 인증 업무를 접수해서 5월까지 완료할 예정이며 최종 6월 27일까지 실설계 용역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대략적으로 예정이지만 22년 9월 정도에 발주 및 착공을 예정하고 있으며 약 10개월 뒤에 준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향후 일정들은 발주처의 사정이나 인허가 일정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업 개요입니다. 능길초 체육관 및 급식소 증축공사는 현재 지구단위계획 구역 및 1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으며 1층 급식소, 2층 체육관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지상 2층의 대략적인 연면적은 1470평방미터 정도 되는 그런 면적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급식 영역, 체육 영역, 외부 영역으로 나뉘어져서 다양한 시설들이 안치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본격적으로 설계 공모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사업 부지는 북측의 공원과 조용한 주거지로 둘러싸인 양호한 환경입니다. 전교생 90여 명의 학생과 20여 명의 적은 교직원으로 인해서 교내 차량 점유 현황은 굉장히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다만 사업부지 답사를 통해 몇 가지 고민과 함께 설계의 주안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출입 정문에서 증축동의 massive한 매스로 인해서 시각적인 폐쇄성과 위압감이 다소 예상됩니다. 이를 완화하는 시각적으로 열린 공간과 장소성을 제공하는 것이 하나의 과제로 삼았습니다. 또한 증축동 주변에 휴게소와 놀이터 등 다양한 외부 공간과 연계를 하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현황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들이 우회하거나 보차 구분이 없는 도로를 가로지르는 등 방향성이 없는 불안전한 통학 동선을 정문에서 일부 개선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교육청 기준 교사동 전후면 모두 소방로를 확보하여야 합니다. 일반적인 개념의 2층 교사동 바닥에서의 연결 통로는 불가하고 이에 대한 주변 경관 및 경제성을 고려한 현실적인 대안을 마련하고자 했으며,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연결 통로는 설계 공모안 당시에는 차후에 연결 통로를 했을 때를 가정한 설계 공모안을 제시를 받았고, 근본 공사비에는 연결 통로가 포함되어 있지 않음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 보차 구분이 없는 8.7m의 넓은 정문 앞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포장 개선을 통해서 맞이마당을 조성하는 안으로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연결 통로 계획 시에는 소방차가 진입 가능하도록 계획하는 것이 설계의 주안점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문에서 진입 시에 증축동의 위치가 바로 놓이게 됨으로 인해서 정문 진입 시에 상당한 그 위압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경관적 측면을 고려해서 열린 공간과 장소성을 제공하는 것이 하나의 화두로 삼아서 공모안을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평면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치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축동으로 인해서 자칫 그 사용성이 떨어질 수 있는 외부 스탠드는 증축동 홀 전면에 그 어울림마당을 조성해서 체육관 및 식당 앞에 휴게 스탠드로서 활용성을 높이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정문 앞에 개선을 해서 좀 포장만 개선하는 방향으로 해서 최소한의 공사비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좀 통학할 수 있는 통학 환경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어린이나 지역 주민의 다양한 접근 및 공공성을 고려해서 다양한 방면에서 접근이 가능하도록 동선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주변 환경과 어우러질 수 있는 다양한 외부 커뮤니티 공간이 본 증축동 내부와 어우러지도록 다양한 외부 공간 또한 계획하였습니다. 다음 평면 계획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동의 위치 때문에 굉장히 좀 이야기가 많았다고 저는 설명을 좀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합리적인 해결책 대안으로 기존 정문 진입 시에서 좀 위압감을 완화하고자 정면에 놓이는 그늘 쉼터와 연속성 있는 투시창을 통과해서 바깥으로 보일 수 있는 시각적으로 좀 열린 공간과 장소성을 제공해서 그런 위압감을 다소 좀 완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평면 계획안을 수립했으며, 기존 기존 이제 그 야외 운동장에 있던 스탠드는 증축동이 배치됨으로 인해서 그 활용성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좀 setback을 시켜서 어울림 마당 등을 조성을 통해서 휴게 스탠드로 활용을 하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 공간을 마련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식당에는 그 전면에 남향에 면하도록 해서 1.2 개방감을 최대한 확보하도록 하였으며, 주변의 휴게 이야기 마당이라든지 남측의 활동 데크들을 통해서 운동장에서 뛰어놀던 아이들이나 주변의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그다음 식사 후에도 이런 연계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평면의 활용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주어진 면적에 굉장히 충실하게 반영하도록 하였지만, 또한 이런 커뮤니티홀, 넓은 커뮤니티홀을 통해서 나중에 그 다양한 외부 공간과 이어지는 충분한 커뮤니티홀로서 아이들이 충분히 대기하는데도 어려움이 없고 여유로운 그런 공간을 조성하고자 하였습니다. 참고로 대략적인 스케치업의 조감도 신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계 공모하는 다소 저희가 이제 지침상 제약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컬러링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흑백으로만 좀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나중에 차후에 설계안이 계속 발전되면서 3D나 그런 컬러링 조감도를 통해서 때때로 한 번씩 보고를 드리고 하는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상 2층입니다. 지상 2층은 체육관과 무대, 준비실, 방송실 등 기본적인 학교의 다목적 강당의 모습을 갖추도록 평면을 구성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향후에 만약에 연결 통로가 공사비를 별도 확보해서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이런 커뮤니티 데크에서 이어지는 부분들을 활용해서 제가 만든 제안들이 좀 나중에 설계안에도 최종 나중에 공사에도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을 설계 공모 당시에 제안을 했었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런 소방차 통과 동선 부분들이나 여러 전체적인 경관 시퀀스를 고려해서 좀 위압감이 최소화될 수 있는 방안으로 연결 통로를 공모 때 제안을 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대로 주변의 기존 외부 환경과 이제 어우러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외부 공간들을 둠으로써 단순한 박스형의 급식소와 체육관, 흔히 말하면 자칫 잘못하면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매스감만 얹히다 보면 굉장히 좀 창고스러운 그런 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최소화하고 정말 그 휴즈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압감이 들 수 있는 매스를 좀 더 미니멀한 관점에서 주변 경관에서도 좀 어우러지고 그런 위압감을 다소 완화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이런 다양한 외부 공간, 포켓 외부 공간을 둠으로써 좀 활용하고자 공모 때 제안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환경 및 안전계획입니다.
새로 생길 이런 증축동으로 인해서 기존 교사동이 환경적으로 피해를 입으면 되지 않게 최대한 이격거리를 둬서 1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충분한 일조 거리를 확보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인근 주거지역에서 어느 정도 이격거리를 둠으로 인해서 최대한 경관에서도 문제가 없도록 좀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좀 마련했습니다. 또한 근본 사업의 금액이나 어느 정도 크기 이런 것들을 공모 성격을 감안해서 공사비는 좀 다소 부족하지만 최대한 제가 좀 하고자 했던 부분들이 이런 보행 환경들입니다. 기존의 체육관들이나 다목적 강당들을 설계를 하면 대부분 이런 공사비조차도 조금 정말 부족해서 보행 공간 없이 운동장에서 흙을 밟고 그대로 실내로 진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이런 포장 공사, 다른 데를 좀 아끼더라도 포장 공사비를 좀 들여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이번에는 하여튼 최선을 노력을 다해서 이런 마당이라든지 이런 맞이 마당 제한했던 보행 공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공사 시에 이제 안전에 대한 것들이 이제 공모에서 좀 제안이 되었습니다. 아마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정문에 바로 붙어 있는 이 증축동에 대한 공사 시의 진행 방안인데요. 이거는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고 당연히 시공사와 발주처와 협업을 해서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안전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이런 부출입구, 급식소 부출입구를 통해서 들어가는 부분들을 시공자 출입로로 보고요. 주변에 안전 펜스를 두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여기는 이제 보행자 주출입구. 제가 요건 제안입니다만 보행자 주출입구가 이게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차량과 함께 들어가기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협의가 된다면 여기에 임시 연결 통로를 해서 차량은 이쪽으로 진입하는 방안으로 제가 일단 대안으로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획안은 이렇게 보차 분리를 해놨지만 실제 공사 시에는 이렇게 보차 분리가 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이건 다만 제안입니다만 이런 부분들도 차후에 발주처랑 협의를 좀 해서 나중에 설계 내역에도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훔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추진 일정 계획입니다. 간단한 사업 수행 절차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설계 공모를 통해서 관련법이나 제반 법규 검토들을 통해서 계획안이 개략적으로 러프하게 지금 완성된 단계입니다. 그렇지만 제안 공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이디어 측면의 평면 계획만 수립됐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러한 것들을 발주처, 그 다음에 학교 내부 관계자들과 통해서 기본 설계를 완성하기 위해서 2개월 정도 협업을 해서 같이 의견을 수렴하고 도면에 반영을 해서 기본 설계를 완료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된 중간 설계 단계에서 내역을 1차로 진행을 해서 공사비 범위 어느 정도 들어오면 그때 인허가와 인증 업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공사비가 완료가 되고 실시설계가 완료가 되면 이제 그때 계약 심사나 다른 그 기타 제반 여건들을 반영해서 최종 착공을 하게 됩니다. 그 중간 과정이 이제 내역을 뽑고, 그다음에 이제 건축 인허가, 각종 예비 인증, 실설계 완료 후 발주 및 착공으로 이어지는 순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다 상세한 향후 추진 일정 계획입니다. 금일 착수를 통해서 기본 계획안을 완료를 2월달 중에 하고 1차 내역을 3월 중에 완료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3월에서 한 2개월 정도 각종 인증이나 인허가를 완료를 하고 최종 완료 보고회를 통해서 6월 말에 최종 설계 납품을 완료를 해서 7월, 8월 발주 준비를 통해서 이제 9월 달에 착공을 하는 일정으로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수행 조직도입니다. 우선 열악한 좀 공사비긴 하지만 사실 모든 공공기관의 것들은 예산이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전 나름대로 체육관 설계 경험이 좀 꽤 있습니다. 그런 체육관 설계 경험을 바탕으로 최적화된 일정 계획을 수립해서 업무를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학교 곳곳을 돌아보는 세심함으로 기존 증축동만 바라보지 않고 학교 환경과도 면밀히 검토해서 기존 환경을 고려한 계획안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특히 불필요한 예산 낭비를 좀 최소화하고 발주처와 사용자의 요구에 부족함이 없는 계획안을 만들도록 책임있게 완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신 염창선 건축사님께 감사의 말씀, 네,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본사업 담당 주무관님이신 안산교육지원청 교육시설과 박병곤 주무관님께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산교육지원청 교육시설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병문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지금 능길초 체육관 및 급식소 증축공사 앞서서 이제 설계 용역 통해서 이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셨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학교와의 저희 설계 용역, 설계사와 발주처인 저희 안산교육청하고 학교 이렇게 세 기관이 이제 새 업체와 발주처와 학교와 서로 조율되는 관계 속에서 이제 설계를 진행하는 단계가 되실 것 같습니다. 앞서서 설계 공모를 통해서 이제 여러 작품 중에도 가장 우수한 작품으로서 선정이 되어서 향후에 이제 금의 이런 공모의 형식 그리고 이제 그런 컨셉에 맞춘 이 학교에 가장 바람직하게 예상이 되는 그런 이제 건물로서 지금 선정이 된 걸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 큰 틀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지금 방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추고 설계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하신 거는 앞으로도 설계에서 많은 얘기가 오가게 될 겁니다. 이제 학생들이 사용하는 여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하나의 사용자이시기 때문에 그 사용되는 부분에 대해서 건물이 가장 바람직한 형태, 그리고 이제 건물이 또 지어짐으로 해서 단순히 이제 저희 학교 내의 시설뿐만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또 주민 관련된 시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시설들을 또 사용하는 주체들이 반드시 학교를 비롯한 관계자뿐만 아니라 외부 인사들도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관계를 고려해서 설계에 대한 부분이 많이 염두가 될 겁니다. 또한 이제 학생들에 대한 안전조치와 현행 법적인 내용들의 법령을 검토하다 보니 관련 법규 측면을 준수하기 위해서 설계적인 부분이 분명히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떤 더 높은 이상을 갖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것도 시설로서 그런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법령이 그래서 그런 것도 한계점이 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금의 사업을 지금 이제 6월까지 해서 거의 설계 정도를 진행하게 될 거고, 뭐 그 과정에 따라서 또 사업 시기가 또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간에 지금 저희가 체육관 사업을 그동안 해왔던 이제 발주처로서는 설계가 상당히 시간을 많이 요하고요. 소요 비용들도 부족해서 추가 예산을 확보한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워낙 많았었습니다. 금의 사업도 아마 금년도에 예산 물가라든가 이런 거 상승 부분이 있고, 결국에는 또 부족액을 받아서 아까 연결 통로가 반영되지 못했던 그런 연결 통로들도 반영해야 된다는 측면들이 나중에 예산에 또 신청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취지가 올라와서 분명 사업의 여건들이 조금씩 더 바뀔 여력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학교 측이나 저희 측에서는 어쨌든 지금 당의 사업에 대한 목표가 설정이 됐고, 2023년 지금 7월까지로 예상되는 거가 아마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7월이라고 이제 저희가 공사에 대한 준공 시기는 예측해서 그렇게 계획을 짜고요. 분명 이제 사업에 분명히 <laughs> 예산 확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7월 이상으로 초래가 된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께 사업 안내를 다시 한번 드리는 취지가 있을 겁니다. 큰 틀에서 오늘 설계자의 이제 이런 공모 작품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의견 같은 게 있으시면 최대한 저희가 어떤 방향성을 갖고 좀 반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많은 기대를 갖고 또 이상을 갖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자유로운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설계자분께서도 답변도 해주시고 저희가 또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관련된 질의사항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탄 없이 말하라.
되겠습니다.
저기를 이렇게 저희 그 저기를 이렇게 넓히면 안 되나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디를?
식당.
그러니까 넓히라는 게 내 말이 넓히라니까.
그 옆에 여기 옆에 그 야외 공간을 여기를
막자를 얘기네.
요거 요거 요러시면
여기 이렇게 아니 요렇게
그런 부분이요. 네.